애국 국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, 가슴이 먹먹해서 무슨 말씀부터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조원진 대표께서 저에게 태극기를 들고 있는 우리는 연대를 해서라도 저 문제를 끄집어내려야 된다. 그 약속을 지켜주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우리는 이 년간 매일같이 태극기를 흔들어도 저 무식한 청와대 문재인 일당은 우리를 쳐다보지 않습니다. 우리가 이대로 있다가는 더 이상 대한민국이 망가 자빠지는 이 꼬라지를 보여야 되겠습니까? 아니잖아요. 저는 방금 전 청와대 앞에까지 가서 그 결기를 보여주고 이 자리로 다시 왔습니다. 여전히 백 미터 앞에 막아서 누구도 들어갈 수 없는 벽을 쳐놓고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이 자리에서 했던 그 공권직의 꼬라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우리는 그렇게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. 그날을 상기하면서 제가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탄핵무효! 탄핵무효! 저는 이 자리에서 탄핵무효를 외치다가 문재인 공권직에 의해서 감옥에 가서 일 년 칠 일이라는 세월을 보내고 왔습니다. 그 긴 시간 내가 왜 탄핵무효를 외쳤는가? 법전을 뒤져보고 모든 걸 뒤져봐도 탄핵은 지금까지 봐도 무효입니다. 이유가 있습니다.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이 조 탄핵은 재판관 부인에 의해서 행해야 된다. 헌법재판소법 이십삼 조 일곱 명은 일곱 명 이상이 재판에 참여할 수 있으면 심리는 가능해도 결정은 못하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엉터리 불법 탄핵을 한 이정미야 그 헌재 팔정을 우리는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. 이백삼십사 명의 박근혜 탄핵에 찬성을 한 저 국회의원 이백삼십사 명도 민족의 반역자로 분명히 역사에 기록을 해야 됩니다. 그 자리에 애국당이 앞장서십시오. 천만 이천만이 아니라 나라를 구하는데 애국당이 앞서다 누가 앞서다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? 그렇지만 여러분의 결기 하나 애국당이 앞장서십시오. 그래서 다시 한번 외쳐봅니다. 탄핵무효! 탄핵무효!
가슴이 아파요. 우리는 이 앞에서 그렇게 사랑했던 동지 다섯 명을 보냈습니다. 운다고 될 일도 아니고 칼로 배를 자른다고 될 일도 아니고 목숨 하나 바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세상이 온통 빨개 세상이 됐는데, 세상이 전부 다 간첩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이 나라를 우리가 그냥 보고만 있겠습니까?
맞아요!
저는 애국당이 됐든 누가 됐든 태극기 만들고 간다면 이 한 목숨 바쳐서 대한민국을 구하겠습니다. 자주 애국당 집회 가서 말 한마디 못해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잘 찾아뵙고 똑같은 마음으로 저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 일당을 끌어내서 당당한 애국 국민의 나라로 우리 모두 나섭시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우와!